그냥 지는 걸 보고 싶어. 지는 걸 보고 싶어. 미치겠어. 아니 이미지가 똥이더라고. 이미지가 똥이었어. 그래서 와 진짜 저걸 보고서 와 저 사람 괴물이다. 좀 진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입으로 리뷰하는 고들갑입니다. 피의게임 십 화가 공개가 됐는데요. 원래는 십 화를 이제 같이 보면서 리액션 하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음, 십 화가 좀 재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리액션이 좀 재미가 없게 나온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간략하게 십 화를 보고 느꼈던 내용들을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첫 번째, 왜 데스매치 생중계를 했다가 안 했다가 하는가. 그 데스매치를요, 그 이진아님이 포커 엄청 잘했을 때 그때는 팀원들한테 다 생중계를 해줬단 말이죠. 이제 모든 팀원들이 이런 이진아님의 어떤 새로운 능력을 알게 되고 좀 리스펙을 하게 되고 되게 멋있게 축하를 받으면서 데스매치가 끝이 났단 말이에요. 그냥 누가 이겨서 돌아왔고 누구는 탈락했습니다 이렇게 과정을 생략하는 것보다 그 과정을 같이 보여주면은 그 사람들도 인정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번에 그 생중계가 없었죠. 그래가지고 스티브 얘랑 막 서출구랑 다 막 완전히 빡친 거야. 그래가지고 막 완전히 이상한 <laughs> 드립이 난무하고 뭐 홍진호가 스파이네 뭐 아무튼 되게 이상한 드립들이 난무를 했었죠. 그게 다 그 과정을 봤으면, 그렇게 캐 발리는 거를 봤으면은 사실은 어, 어느 정도 납득을 하고서는 좀 그렇게까지 빡치지 않았을 것 같은 거예요. 스티브 예님의 그 후장 드립은 저희가 안 들을 수도 있어, <laughs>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어, 스티브 예님의 위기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장동민님이랑 홍진호님이랑 이제 둘이서 앉아가지고 얘기를 나누는 부분도 되게 멋있게 저는 느껴지기는 했어요. 어쨌든 둘이 되게 라이벌이고 다른 팀이지만 그래도 되게 멋있는 플레이를 하고 싶은 마음에 장동민도 되게 이제 홍진호님을 걱정을 하고, 그리고 바로 장동민은 그 얘기를 하고서는 바로 이제 스티브 예님을 보내기 전략을 <laughs> 써버리더라고요. 스티브 예가 장동민님 입장에서 되게 강한 상대이기도 하지만 또 그 팀에서도 좀 불안 요소라고 장동민은 느꼈기 때문에 여러모로 그게 좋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점도 되게 멋있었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장동민 팀 입장에서는 불안 요소를 그냥 두는 게 나을 수도 있죠. 근데 어쨌든 그런 판단을 했다는 게 되게 좀 프로처럼 멋있게 느껴졌던 것 같고요. 그리고 주원규님이 갑자기 너무 맞는 말을 잘하셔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는데, 그래도 스티브 예님한테 사실 이렇게 솔직하게 터놓고 뭐 부정적인 에너지를 좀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기가 쉽지 않았잖아요. 심지어 홍진호님마저도 그렇게 얘기를 잘 못하는 상황에서 좀 나서서 얘기한 것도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한번 단결을 했으니까 아 진짜 이번에는 한번 그래 보여줬으면 좋겠다, 저 팀이 진짜 이번에 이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유독 언더독을 좀 응원을 하게 되, 되더라고요. 물론 막 갓돈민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계속 이기니까 응원이 잘 안 돼요. <laughs> 그냥 지는 걸 보고 싶어. 지는 걸 보고 싶어. 미치겠어. 계속 이기면 너무 뻔하게 느껴져요. 세 번째, 머니 챌린지. 엄청 기대를 했어요, 룰을 듣고. 왜냐면 거의 그냥 제 최애라고 하면 크라임씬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대를 하고 와, 그걸 심지어 저기서 한다고? 진짜 미쳤다 이러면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사실 크라임씬만큼의 퀄리티의 게임은 당연히 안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그거, 그 세트를 구성을 하는 거는 예전에 크라임씬이 잠깐 중단됐었을 때 어떤 인터뷰를 봤던 것 같은데, 그게 작가님들이 막 너무 고되고 그거를 구현을 하는 게 제작비도 너무 많이 들어서 그 시즌을 이제 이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각자의 방이 있다길래 뭔가 그렇게 구현이 되어 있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갔는데 종이인 거야. <laughs> 종이 한 장인 거야. 이럴 거면 굳이 이제 방을 나눌 이유가 <laughs> 있나? 약간 그런 조금 김이 샜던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또 그런 현장감 있는 어떤 세트 구성이 아니다 보니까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 조금 지루해지는 거예요. 이게 단서가 심지어 암기의 어떤 형태였기 때문에 아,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그 따라가기도 좀 어렵고 그 스토리 라인에 따라가기도 조금 벅차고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고요. 근데 또 어떤 이런 류의 게임이 사실은 서바이벌에서 많이 없었고, 특히 피의게임 투에서는 진짜 게임 그 돌려막기를 엄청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좀 지루했어요. 특히 데스매치 이런 건 진짜 계속 돌려막기 하고 이랬어가지고, 그래도 좀 새로운 게임을 했다는 게 고무적이었다. 그리고 그 캐릭터들이 확실히 가진 능력치들이 다 되게 다양한 게, 거기서는 또 유리사님이랑 뭐 엠제이킴님, 허성범님 이렇게 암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확실히 다들 자기만의 특기가 있는 것 같아요. 반면에 스티브에는 진짜 확실히 본인의 강점과 단점이 진짜 이번에 확 드러난 것 같은데, 근데 딱 봐도 그냥 뭐 모든 그냥 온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냥 관상마저 <laughs> 그분의 관상에 그림이 없어요. 뭐 예술이나 그림 뭐 이런 건 없어요. 진짜 오로지 숫자. 완전 그냥 이과를 위해 태어난 사람. 그렇게 보이잖아요. 온몸으로 나는 T고 나는 숫자 인간이야. 이게 너무 이렇게 나타나는 사람이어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좀 큰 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사실은 이제 데스매치 갈 때 멋있게 갔으면 좀 좋았겠죠. 어, 왜냐면 엄청 멋있게 돌아왔잖아. 완전 진짜 상대도 안 되는 게임을 하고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와, 진짜 저걸 보고서 와, 저 사람 괴물이다. 전 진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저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저건 누가 갔어도, 그러니까 뭐 장동민이랑 붙었든 홍진호랑 붙었든 그냥 다 이겼겠네. 그래서 그거를 되게 멋있게 가서 멋있게 왔으면 진짜 개멋있었을 텐데 그게 좀 막 아쉬웠던 것 같아요. 왜, 왜 자신이 없었을까요? 저, 제가 봤을 때는 데스매치는 특히 스티브에는 그냥 자신 있게 가도 돼요. 데스매치에서 뭔가 스티브한테 불리한 게임이 나올 일은 많이 없을 것 같거든요. 거의 그래도 숫자 위주의 게임이 나오기 때문에 데스매치를 가장 무서워하지 않아도 될 사람인데 그랬다는 게 조금 아쉽죠. 그리고 이제 이진아님이 좀 불쌍해지기 시작했다. 뭔가 이 세상이 이제 더 이상 이진아님 억까를 멈춰주세요. <laughs> 이제 좀 안타까워요. 너무 그러니까 막 호감 캐릭터는 아닐 수도 있지만 엄청 열심히 하잖아요. 완전 진심으로 한다는 건 느껴지거든. 근데 뭔가 전부터 좀 약간 억까가 시작되는 것 같은 느낌? 근데 이번에 또 그렇게 또 아예 그냥 초장부터 이제 데스매치 행으로 찍고 가버리니까 좀 안쓰럽더라고. 뭔가 이유는 알아야지. <laughs> 사람이 이유는 알아야지요. 무슨 일인지 도대체. 그리고 진짜로 제단이 있잖아요. 저는 일단 첫 번째로 든 생각은 설마 유리사가 제단을 봤나? 진짜 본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 유리사가 감옥도 보고 제단도 보고 다 봤던 거야. 초반에. 개소름이죠. 그리고 그 제단의 역할이 무엇인가? 그게 조금 궁금한데 사실 제단이 제단만 나오고 끝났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사실 별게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끝나버리니까 그냥 제단이란 게 있어만 하고 끝나니까 사실 그 정도 흥미는 아니었던 것 같고, 만약에 거기에 더 큰 비밀이 있다면 조금 더 풀고 끝났을 것 같거든. 그래서 제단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뭐 약간 이 정도는 갔어야지 막, 막 소름 이러고 끝났을 것 같은데 그냥 제단만 나오고 끝나니까 솔직히 큰 감흥은 없었습니다. 그냥 그냥 뭐 탈락하면서 이거 하나 꽂고 가는 건가? 그냥 그 정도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충주맨님. 저는 진짜 항상 이걸 보면서 그래도 충주맨님이 서바이벌 처음 나오시는 거고 뭐 방송인 출신이 아닌데도 저 정도의 적응력과 저 정도의 역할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진짜 잘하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많이 졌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을 이긴 적이 없지 않나? 한 번을 이긴 적이 없잖아. 너무 텐션이 떨어질 것 같은 거야. 진짜 얼마나 답답할까. 정말 저는 너무나도 좀 이겼으면 좋겠어요. 진짜 좀 잘해보려고 가서 엄청 의욕적으로 하는데 왜 내가 데스매치 가고 싶다라고 얘기한 것도 저는 진짜 이해가 될 정도로 되게 답답한 상황일 것 같고, 그래서 좀 제가 피의게임 쓰리가 제일 분위기 안 좋은 것 같다라고 했었잖아요. 너무 한 팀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으니까 얘네들은 막 하하호호 하지만 여기서는 좀 진짜 너무 계속 다운되고 막 분하고 막 이래서 좀 분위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악어님이 제가 이제 구화에서는 서출구님이 악어님을 너무 싫어하길래 아니 왜? 악어가 뭘 했길래? 뭔가, 뭔가 방송에서 저 보여진 거는 뭐 크게 뭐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 싫어한다는 게 좀 충격이었습니다. 아니 이미지가 똥이더라고. 이미지가 똥이었어. 또 막 장동민한테도 막 다 꼰지르더라고. 육천만 원 썼다고 막. 어, 그 꼰지른다고 뭐가 그렇게 좋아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아 저랬구나. 그래서 저, 아, 저, 저렇게 하는 거를 진짜 서출구가 죽어도 못 보겠어가지고 구화 때 그렇게 좀 진저리를 쳤구나. 좀 이해가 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십 화에서 어, 인상 깊게 봤던 부분들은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또 어떤 얘기들이 펼쳐질지, 뭔가 재단에 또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지 없을지, 장동민은 끝까지 진짜 계속 이기기만 할지 뭐 이런 <laughs> 부분들이 좀 기대하면서, 그리고 다음 화는 어, 조금 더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십일 화 때는 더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